아, 다음에는 꼭 라지에다가 먹어야지. 아니, 거기 현금 결제가 안 돼가지고 카드에 만 원밖에 없는 거지. 음, 아, 잠깐만, 너무 질린다. 맛있게 넣는데, 아이고, 잠깐만요. 난 요거트를 먹고, 먹고 싶다고. 이 캐슈넛 애들아, 이 견과류 놈들아. 야, 씨, 분. 요거트가 반이면 이, 이 토핑이 반이에요. 아, 간지러. 이것들아.
Listen, you're gonna be okay.
음, 맛있어.
Don't get any upset with anyone.
음.
Someone's putting your name in your tongue. Listen, friend.
이것들아, 맛있는 거 아는데 나중에 먹을게. 알지? 오케이? Let's go. 이거 요플레다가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있, 맛있거든요. 예, 견과류, 견과류도 맛있고. 와우! 드디어 요거트 두, 두 번째. 음! 바로 요 맛이죠. 음, 맛있어. 음. 음. 아. 음. 좀 이따 또 먹어야지. 신난다. 어, 안 돼. 떨어지지 마. 잠깐만. 꼭 두 손을 쓰게 만들어, 이 새끼가. 여러분, 이거 물티슈 나중에 써보세요. 이거 되게 좋더라고, 이게. 오 번이거든, 오 번? 오십 번인가 아무튼 이거. 베빈? 응. 요거 물티슈가 엄청 부들부들해. 근데 물티슈가 거의 다 부들부들하긴 한데 얘가 조금 더 부들부들해요. 엠보싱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어.
And then it happened.
아, 너무 잘 먹었네요. 야, 너 거기 언제 있었어? 넌 버려야겠다. 어쩔 수 없어.
twenty-four of us down and one comes out. I can't get whatever you people the
아, 이거 조, 제가 좋아하는 아, 레몬 워터예요. 레몬 워터. 이거 진짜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오랜만에.
Chandeliers, platinum doorknobs, and it flies fully in the castle.
아, 따뜻해. 아, 우유를 먹어야겠어. 우유, 우유가 지금 냉장고에 넣은 지 좀 돼가지고 시원할 거예요. 시원할 거야.
아, 피곤해. 아싸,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좋다. 후. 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어? 들어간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됐어.
two hundred miles per hour. You can barely feel These are the wonderful things about this Even though you're here, even though it's just
내가 까먹고 그냥 잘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꺼줘야지.
and enjoy all
음. 하. 아이고, 아이고. 눕자, 눕자. 아이고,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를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저는 나름, 나름, 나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알차게. 음, 아, 간지러.
Look, if, I mean, if you don't want to talk, I understand, but I just don't think there's anything wrong with getting a little bit of help.
벌써 졸리기 시작했어요. 아, 토퍼까지 까니까 진짜 푹신푹신하다. 역시 토퍼 짱이다.